네, 우리가 수업 시간에 평행선 작도를 유리수 작도하기 전에 연습을 했었다, 그죠? 자, 그때는 어떤 형태였느냐 하면 요 직선이 있고 임의의 한 점이 있을 때, 점을 선생님 좀 크게 그릴까요? 자, 한 점이 있을 때 요 점에서 요 직선과 평행인 선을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을 평행선을 그리라는 거였어요. 그죠? 근데 지금 요 녀석하고 방향이 좀 달라서 우리가 실제로 유리수 작도를 할 때 조금 헷갈렸어요. 자, 일단은 요 방향에서 평행선 작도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요 방향에서 평행선 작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처음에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느냐 하면, 자, 요 점을 선생님이 P라고 하고요. 자, 선생님이 평행선 작도를 할 땐 동위각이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할 거라고 했고, 각이 같다라는 것은 각 옮기기를 해야 되는 거고, 각 옮기기를 해야 된다는 것은 합동인 삼각형을 옮겨서 그리라는 거, 요렇게 단계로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일단 P를 지나고 요 직선을 지나는 선을 하나 그립니다. 자, 선을 하나 그리면 자연스럽게 각이 하나 생기거든요. 자, 선생님이 요 점을 Q라고 하겠습니다. 요 교점을. 자, 요게 첫 번째 각을 하나 만들어야지 옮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컴퍼스의 뾰족한 부분을 가지고, 자, 선생님 요게 뾰족한 부분이에요. 여기에서 이렇게 돌립니다. 자, 컴퍼스 돌리면 원의 일부분 부채꼴이 그려지죠. 맞나요? 선생님이 지금 이거 뭐 그린 거라고 했어요? 이등변 삼각형 그린 거라고 했죠. 왜냐하면 지금 요점, 요점 기준으로 봤을 때 선생님 요걸 AB라고 할게요. AB라고 하면 QAB 삼각형을 직선으로 선분으로 다 연결을 하면 이등변 삼각형이 하나 그려집니다. 자, 요 두 길이는 당연히 Q를 중심으로 원의 일부분을 돌렸으니까 길이가 같은 거고 이등변 삼각형 그려진 거 맞다, 그죠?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요 반지름 그대로 P를 중심으로 돌립니다. 자, 만약에 선생님이 연장선을 이렇게 조금 짧게 그렸다 하면 네, 더 그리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길이를 그대로 뾰족한 부분을 옮겨서 이렇게 돌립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일단 요게 뭐가 옮겨졌어요? 컴퍼스, 작도라고 하는 것은 컴퍼스로 길이를 옮기는 걸 쓴다고 했죠, 컴퍼스가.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요. 그리고 이 위에 있는 모든 점들과 P를 연결을 하면 당연히 요거랑 길이가 QA랑 길이가 같은 변들입니다. 근데 합동인 삼각형을 만들어야 되니까 무엇을 길이를 잰다? 기억을 떠올리십시오. A에다가 컴퍼스 뾰족이를 대고 바늘을 대고 B를 중심으로 돌립니다.
자, 요렇게 돌립니다. 여기서 요렇게. 그래서 그럼 요렇게 호의 일부분이 또 그려지겠죠? 자, 그 길이를 재서, 이게 길이를 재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요 길이를 잰 다음에 요걸 그대로 옮깁니다. 자, 지금 AB 길이랑 그대로 옮겼기 때문에 요거를 선생님이 C하고 D라고 했을 때 CD 길이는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P하고 D를 연결합니다. 자, 평행선이 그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삼각형 AQB랑 삼각형 CPD가 합동입니다. 무슨 합동이냐 하면 세 변의 길이가, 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같아서 SSS 합동으로 같고요. 자, 각이 같다. 합동이면 대응하는 각이 같다고 했고, 그럼 요 꼽표각과 요 꼽표각이 같죠. 따라서 동위각이 같으므로 이 두 직선은 평행입니다. 자, 평행선 작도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은 지금 요 녀석이 필요하거든요. 요 평행선을 그리는 게 필요해서 요 방향에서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어떻게 하느냐? 자, 지금 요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연결하고 그리고 AC부터 먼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B하고 E하고 일치된 상황, A하고 C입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선생님은 F라는 점을 아는 상황이고요. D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D점을 찾을 거예요. 다시 말하면 AC랑 평행선을 찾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아까는 요각이 그려져 있고 요거를 그려야 되는 건데 이번에는 요각이 그려져 있고 여기다가 요각을 옮겨야지 돼요. 그럼 당연히 요 점을 중심으로 하는 삼각형을 하나 그린 다음 요로 옮기면 되죠. 자, 갑니다. 자, 또 컴퍼스 바늘을 여기 C점에다가 대고 원의 일부분을 그립니다. 그죠? 자, 그리고 요 길이를 그대로 이 F를 중심으로, 아까 C를 중심으로 돌렸던 걸 F를 중심으로 다시 돌립니다. 자, 지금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고 요 길이랑 같아요. 같은 길이로 옮겼으니까. 그럼 이 위에 있는 모든 점들과 F는 요 길이랑 같습니다. 근데 두 삼각형이 합동이 되려면 어느 길이를 재야 된다? 요 길이를 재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 뾰족이를 대고 여기 뾰족이를 대고 요 길이를 잰 다음 요렇게 옮깁니다. 자, 됐나요? 자, 그래가지고 요렇게 돌렸습니다. 여기 잡아가지고요. 그리고 요 점하고 요 점하고 연결합니다.
자, 이 두 직선은 평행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합동이고 합동인 두 도형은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똑같고 얘네들은 동위각 위치이고 따라서 AC 길이랑 DF 길이는 평행입니다. 자, 평행선 작도 정리되셨죠? 방향이 달라진다고 작도하는 방법이 다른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각을 옮긴다? 무슨 개념을 이용을 해서 합동 성질을 개념을 이용을 해서. 자, 됐나요? 자, 그러면 요 영상 여기서 잠시 멈추고 이제 본격적으로 유리수 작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